어차피 BP 받아봤자 <coughs> 어우, 기침 죄송하고 뭐냐 5천억 줄 것 같더라고요 이거. 그래서 선수팩 받았거든요. 솔직히 BP 받는 게 다들 맞다고 하긴 하는데 1조 뜬다 해도 그냥 3천억 딸이 뜰 것 같긴 한데 아 씨발 모르겠어요. 그냥 혹시나 해서. 원래 도전하는 사람에게 무언가가 생기는 거잖아요. 솔직히 뭐 3천억 떠도 BP 1등이 1조인데 7천억 덜 받았다고 뭐 피파 인생 바뀌는 것도 아니고. 근데 선수팩에서 막 몇백 조 뜨면은 그 정도면 인생 바뀌는 거 맞잖아. 피생. 아, 앱생인가 앱생? <laughs> 따로 까는 게 나올라나? 어떡하지? 일단은 이런 쩌리들 원래 그동안 항상 다 한 번에 깠거든요. 근데 뭐 유튜브 보면은 항상 따로따로 눌렀을 때 대박이 나오길래. 자, 그래서 공만 더 붙어라. 70억? 어우, 좆될 뻔. 솔직히 7천억만 먹어도 저는 무난하다 생각해요. 왜냐면 BP 진짜 무조건 5천억 뜨거든 저거. 그래서 토치 음바페 이런 거 뜨면 어떡해. 그런가? 제발. 짜스 이렇게 가려버려. 토치야 토치. 짜스. 아 제발. 나도 좋은 것 좀 먹어보자. 오, 토치다. 아 씨발. 잠깐만. 아. <clears throat> 자. 하하, 그럼 그렇지. 괜찮아요. 괜찮나? 괜찮나? 띵동띵. 아, 한가 걸어야 되나? 어떡하지? 5천. 아, 어떡하지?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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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